예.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어, 어, 이스라엘이 조그만한 족속, 어, 이 아이성을 어, 점령하고 어, 점령하려고 전투를 시작했는데 이 아이성 전투에서 패하게 됩니다. 어, 어, 그런데 이 전쟁에 이제 패하게 되죠. 어. 근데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많은 교훈을 우리가 얻게 됩니다. 어. 자, 그 전에 오늘 육 장 이십육 절에 보게 되면은 여호수아가 한 가지 어, 예언을 합니다. 어떤 예언인가? 여리고성이 무너졌잖아요. 무너졌는데 하나님께서 무너뜨린 이 여리고성이기 때문에 여리고성을 건축하지 말라고 오늘 말합니다. 어? 여호수아가 예언을 하는데 음? 그 말이 그대로 이루어지게 돼요. 어? 그래서 육 장 이십육 절에 이렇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어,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수아가 그때에 맹세, 맹세하게 하여 이르되 누구든지 일어나서 이 여리고성을 건축하는 자는 여호와 앞에서 저주를 받을 것이라. 그 기초를 쌓을 때에 그의 맏아들을 잃을 것이요 그의 문을 세울 때에 그의 막내 아들을 잃으리라 하였더라. 아? 자, 그런데 이 말씀이 그대로 나중에 성취가 됩니다. 예. 열왕기상 십육 장 삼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이 돼 있어요. 그 시대에 베델 사람 히엘이 여리고를 건축하였는데, 예? 베델 사람 히엘이라고 하는 사람이 여리고를 이제 건축하는 거예요. 그가 그 터를 쌓을 때에 맏아들 아비람을 잃었고, 예언한 그대로죠. 어? 그래서 터를 쌓을 때 맏아들이 죽을 것이다. 근데 그대로 잃었고, 또 성문을 세울 때에 막내 아들 스굽을 잃었으니 여호와께서 눈의 아들 여호수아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았더라. 어? 자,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이게 있잖아요. 일, 이 년 있다가 이루어진 게 아니에요. 어? 히엘 사람이 성경 보니까 왕상 십육 장 십사 절 시대가 어느 시대냐? 북이스라엘 아합왕 시대예요. 어? 아합왕이 언제, 에? 이 집권했느냐? 음, 비씨 팔백칠십사 년부터 팔백오십 년까지. 예? 그러면 계산해 보게 되면은 장, 장장 오백 년이에요. 여호수아가 예언하고 난 다음에 아합왕까지 기간이 오백 년입니다. 오백 년 후에 이 말씀이 이루어진 거예요. 아멘?
그래서 한, 자, 주의 종이 예언을 했는데 그동안의 사람들이 이걸 알고 있는 사람들은 그 누구도 이걸 안 하는 거예요. 근데 히엘이라고 하는 사람이 그거를 잊어버렸는지 몰랐던지 이거를 여리고성을 쌓은 겁니다. 근데 이 히엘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름의 뜻도 기가 막혀요. 하나님은 살아 계시다. 근데 이 사람은 자기 자식들이 죽, 죽는 걸 통해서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알게 됐어요. 우리는 이렇게 알게, 이렇게 알면 안 돼요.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이름이 히엘이에요. 어? 엘이 하나님이잖아요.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그런데 나중에 알게 되었겠죠. 어? 맏아들이 죽고 막내 아들이 죽는 걸 보면서 사람들이 말했겠죠. 옛날에 여호수아가 이런 예언을 했었다. 어? 그런데 당신이 이거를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음? 이런 일이 생긴 거다. 그때 많은 사람들이 뭐라 그랬겠어요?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시는구나. 어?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셔요. 음. 그래서 주의 종들이 축복을 하면은 축복이 그대로 이루어지게 되는 거죠. 그죠? 그럼 저주를 하면 어떻게 돼요? 저주도 그대로 이루어지게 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예전에 예? 아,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어? 흰돌산 기도원 윤석준 목사님. 그 목사님 이제 저도 한 일 년인가를 갔었어요. 이렇게 한다고. 어? 오래전에. <laughs> 이천일 년도 이 년도에. 예? 그랬었는데 이제 그때 한창 은혜 받고 막 그럴 때 테이프를 듣는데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예? 막 목사님 막 음, 교회 나가는 성도들을 괴롭히고 또 집에서도 막 괴롭히고 어? 하도 그래가지고 그 사람한테 그랬대요. 하나님은 음? 주의 종이 기도하면은 죽은 사람도 살리고 귀신도 쫓아내주고 병도 치유된다. 그러면은 하나님을 대적하고 목회자를 대적하고 성도를 핍박하는 사람을 주의 종이 죽으라고 기도하면 죽을 수도 있다. <laughs> 그러면서 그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그 사람이 다음서부터는 핍박을 안 하더래요. 어? 왜? 거기 그냥 하나님이 얼마나 그냥 그 말에 권세가 있었던지 그 말을 듣고 나서 그 다음서부터는 어? 그냥 서릿발 있게 말하니까 음? 그 말을 듣고 쏙 들어가서 다음서부터는 핍박을 안 하더래요. 음? 자기 그 부인도 핍박 안 하고 때리지 않고. 음? 그래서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신앙생활 할 때, 그죠? 절대로 성도들 간에도 원수 주면 안 되고, 특별히 목회자하고는 좋은 관계를 유지를 해야 돼요. 어? 그죠? 좋은 관계를 유지를 해야지만이 축복의 말이 나올 거 아니에요. 응? 축복의 말이. 그런 그 축복이 그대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우리가 음? 믿음으로 믿음의 말을 하고 축복의 말을 하고 함께 축복해 주는 겁니다. 예? 자, 오늘 이스라엘이, 예? 아이성 전투에서 실패하게 됐는데 오늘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 온전히 바쳐진 것을 누군가가 도둑질하고 자기 처소에 숨겨놓았다는 거예요. 예? 여호수아가 이걸 놓고 막 기도할 때 너 왜 엎드려서 그러고 있어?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십니다. 예? 오늘 육 장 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 성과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은 여호와께 온전히 바치되, 여호와께 온전히 바치라는 거예요. 어? 그러면서 육 장 십팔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온전히 바치고 그 바친 것 중에서 어떤 것이든지 취하여 너희가 이스라엘 진영 밖으로, 어? 진영으로 바치는 것이 되게 하여 고통을 당하지, 당하게 되지 아니하도록 오직 너희는 그 바친 물건에 손을 대지 말아라. 어? 자, 이 의미가 중요한 의미가 있어요. 여호와께, 아, 여리고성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을 여호와께 바치라는 거예요. 이미 바쳐진 거라는 거예요. 음? 그런데 너희가 그걸 취해가지고, 자, 이스라엘이 이 사람이 물건을 취했어요. 그럼 이, 물, 이 사람이 여호와 거를 하나님께 다 바쳐진 건데 이 사람이 뭔가를 이걸 취하잖아요. 이게 하나님 거잖아요. 그럼 이 사람이 취하면 이것까지 함께 하나님께 바쳐진 게 된대요. 그럼 이게 뭐냐? 하나님께 바쳐졌다는 뜻이 뭐냐? 죽음이에요. 음? 하나님께 바쳐진 거는 사람이 취하게 되면은 같이 바쳐진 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죽음으로 그 사람이 죄를 씻어내는 거예요. 오늘 십팔 절의 말씀이 그런 말씀이에요. 음? 자, 너희는 온전히 바치고 그 바친 것 중에서 어떤 것이든지 취하여 너희가 이스라엘 진영으로 바치는 것이 되게 하여 고통을 당하게 되지 아니하도록 오직 너희는 그 바친 물건을, 물건에 손대지 마라. 어? 손대지 말라는 거예요. 어? 근데 아간이라고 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기고 경홀히 여기고 이걸 물건을 취한 거예요. 예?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절대로 가볍게 여기면 안 돼요. 음? 절대로. 이게 진짜 이게 막 기도하고 이게 말씀을 막 말씀을 제가 이렇게 강해설교를 해본 적이 없어요. 예? 작년서부터 해나가는데 말씀을 쭉 하다 보니까 이게 조금 야 진짜 하나님을 조금 아는 것 같아. 어? 하나님은 야 하나님이 은혜의 하나님이고 사랑의 하나님이지만은 심판하시는 하나님, 그죠? 두려운 하나님, 음? 말씀대로 그대로 이루시는 하나님. 하나님 자신이 말씀한 거는 절대로 그냥 돌아오지 않는데요. 반드시 이루고 이루어내고 어? 그리고 역사하는, 음? 이루어내는 그런 말씀이에요.
음? 그래서 하나님께 바쳐진 것을 취하면 그 사람도 하나님께 바친 바가 되어서 화를 당하게 된다는 겁니다. 예? 그런데 하나님께 바쳐진 물건을 아간이 도둑질한 거예요. 예? 아간의 범죄로 말미암아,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이, 예? 하나님 말씀 안 하시면 모르는 거죠. 계속 고난 당하는 거죠. 그런데 여호수아가 하나님 어찌 된 겁니까? 어? 어찌 된 겁니까? 막 재를 뿌리고 통곡하면서, 어? 여호수아는 꿈에도 생각 못, 못했어요. 가나안 땅에 들어왔는데 전쟁에 패할 것이라고는. 어? 근데 전쟁에 패했잖아요. 어? 아간이 범죄했죠. 어? 범죄했는데 오늘 여호수아서 칠 장 이십일 절에 보니까 뭐라고 말하냐? 내가 그걸 보고 탐내어, 이렇게 말해요. 탐내어. 무엇을 훔쳤어요? 시날산의 아름다운 외투 두 벌과 은 이백 세겔과 어? 무게가 오십 세겔 되는 금덩어리 하나를 보고, 어? 그죠? 보고, 보고 뒤에 볼 때 어떻게 돼요? 그냥 탐심이 들어간 거예요. 어? 견물생심이라고 보면은 욕심이 생기는 거예요. 어? 왜 그랬을까요? 이게 믿음의 결단을 못한 거야. 하나님의 말씀을 귀담아 듣지 않은 거예요. 어? 하나님의 심판이 얼마나 두려운지를 모른 거죠. 그래서 결국은 아이성, 음? 전투를 위해서 정탐꾼까지 보내잖아요. 어? 정탐꾼이 돌아와서 또 말합니다. 음? 아이성은 적은 성이고 사람도 얼마 안 되니까 이천 명이나 삼천 명 정도만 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능히 이길 것 같습니다. 어? 근데 아이성 전투를 위해서도 기도, 별로 기도한 내용이 없어요. 그냥 정탐꾼 뭐, 어, 그래? 정탐꾼의 말 듣고 그냥 삼평, 삼천 명 정도 보냈는데 서른여섯 명이 싸워보지도 못하고 서른여섯 명이 음, 죽임을 당하고 쫓겨오게 된 겁니다. 어? 이걸 보고, 어? 여호수아가 막 그냥, 음? 대성통곡하면서 기도한 거죠. 하나님 어떻게 된 겁니까? 어? 그래서 이 가나안 땅에 들어왔는데, 음? 이스라엘 백성도 그렇고 여호수아도 그렇고 약간 안심한 것 같아요. 쉽게 말하면은 그 적은 거니까 그냥 나가서 하면 될 것 같아. 교만한 것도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예? 자, 오늘 칠 장 육 절에 여호수아가 옷을 찢고 이스라엘 장로들과 함께 여호와의 궤 앞에서 땅에 엎드려 머리에 티끌을 뒤집어 쓰고 저물도록 있다가 막 하나님 어떻게 된 겁니까? 막 기도하는 거죠. 예? 이스라엘 장로들이 다 모였어요. 예? 이거는 여, 여리고성까지 무너뜨린 거 하나님인데, 예?
이 아이성 사람들에게 패했단 말이에요. 음? 근데 아이성 사람들이 누군가 봤더니 아모리 족속이에요. 음? 아모리 족속은 어디 살았어요? 산에, 산, 높은 산에서 거주하는 자들이에요. 어? 그런 사람들에게 아모리 족속에게 패해가지고, 어? 자, 그러면은 가나안 땅 안에 누가 있어요? 여리고 성을 무너뜨리고 들어가면은 여리고 성 안에 지금 누가 있냐면 일곱 족속 삼십일 왕이 있는 거예요. 그 가운데 하나가 지금 이게 아모리 족속이에요. 산에 거주하는, 어? 조그만한. 어? 그런데 일곱 족속 삼십일 왕이 있는데 조그만한 성에 패했으니 얼마나 지금 많은 문제들이 있겠어요. 어? 그러니까 이 전쟁에서 피하게 되면 뭐 말할 것도 없어요. 음? 그래서, 그래서 여호수아가 하는 말 있잖아요. 어? 아직도 많이 남았는데 우리 어떻게 하라고? 어? 내가 이제는 오늘 어느 정도로 말하냐면 하나님 내가 할 말이 없습니다. 이제 예? 할 말이 없다는 거예요. 예? 내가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우리가 기도하고 믿음으로 나가면 하나님이 승리하게 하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우리가 멋있는 인생 살아갈 거다. 그렇게 말하고 말해서까지 왔는데 들어오자마자 전쟁에 실패하니까 여호수아가 하는 말이 하나님 내가 팔 절에 주여 이스라엘이 그들의 원수 앞에서 돌아섰으니 내가 무슨 말을 하오리까? 어? 하나님께도 할 말이 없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할 말이 없다는 거예요. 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어? 구 절에 가나안 사람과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이 듣고 우리를 둘러싸고 우리 이름을 세상에서 끊으리니 주의 크신 이름을 위하여 어떻게 하시려 하나이까? 어? 여호수아는 아간의 이 범죄가 있음을 상상도 못하고 하나님께 막 기도하는 거예요. 어? 하나님은 어떻게 된 겁니까? 어? 그래서 우리도 이렇게 신앙생활 할 수가 있다니까요. 뭔가가 하나님 앞에 가로막힌 게 있는데 그거는 생각 안 하고 안 하고 하나님 어떻게 된 겁니까? 음, 내가 이렇게 기도하고 이렇게 헌신하고 이렇게 충성하는데. 예? 그럼 보세요. 쉽게 말하면은 이런 거예요. 우리 가족이에요. 가족. 음? 나만 열심히 한다고 되겠어요? 음? 우리 가족 가운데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있다. 안 되잖아요. 어? 이스라엘은 하나예요. 공동체예요. 한 가족과 같은 거예요. 그래서 한 명이 범죄했는데도 전쟁에 패하게 만들고 이스라엘이 그 전쟁 때문에 그냥 어? 이게 물같이 녹아내렸다 그랬어요. 어? 물, 마음이 그냥 물같이 그냥 확 쏟아져 버린 거예요. 어? 물같이. 예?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 할 때에 음? 이런 부분들을 놓고 기도해야 돼요. 진짜 우리 가족을 위해서, 자녀들을 위해서, 우리 가문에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이 있는가 없는가, 우상 숭배하는 자들이 있는가 없는가, 이걸 놓고 진짜 기도하고 음? 우리가 나가야지만이 우리가 응답받고 우리가 승리할 수 있다. 에? 우리가 음? 어느 정도로 말해요? 우리가 요단 저쪽에 거하면서 그쪽에 어? 우리가 여리고성 건너기 전에 요단 북편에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목초지가 많아가지고 두 지파 반이 거기 거하겠다는 거야. 그래서 결국 거, 그쪽에 거하게 만들잖아요. 그쪽에 거, 거했더라면 좋을 뻔하였습니다. 하나님, 이 정도로 말하는 거예요. 에? 팔 절에 주여 이스라엘이 그들 원, 그의 원수들 앞에서 돌아섰으니, 돌아섰다는 건 뭐예요? 도망쳐 왔다는 거예요. 싸우려, 싸우려고 갔다가 서른여섯 명이 죽는 거 보고 도망쳐 나온 거예요. 돌아서 가지고 그냥 막 주랭랑을 친 겁니다. 에? 자, 오늘 하나님께서 응답하십니다. 십 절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일어나라, 어찌하여 이렇게 엎드렸느냐. 그러면서 오늘 십 절에 말씀합니다. 음, 이스라엘이 범죄하여 어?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나의 언약을 어겼으며. 자, 한 명이 아간이 범죄했는데 여기서는 뭐라 그래요? 이스라엘이 범죄하여. 이스라엘이 범죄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음? 그죠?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나의 언약을 어겼으며 또한 그들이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져가고 도둑질하며 속이고 그것을 그들의 물건들 가운데 두었느니라. 어? 자, 보세요. 하나님 그냥 말씀한 게 아니에요. 어? 내 언약을 어겼고요. 또 그들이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져가고, 자, 가져가고 도둑질하고 속이고, 어? 하나님을 강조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보세요. 범죄한 사람에 대한 음? 하나님께서 결과를 말씀하시는데 하나님 어떻게 하시겠다고 하시는가? 십이 절 중반절에 보세요. 그 온전히 바친 물건을 너희 중에서 멸하지 아니하면 음? 내가 다시는 너희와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에? 그 물건을 가져간 그를 멸하지 아니하면은 내가 너희와 함께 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뭐예요? 죄를 제거하라. 어? 죄를 제거하라. 어? 구원받았다고요? 아니요. 구원받은 거랑 또 틀린 거예요. 어? 하나님 앞에 음? 우리가 회개할 거 회개하고, 그죠? 어? 내가 구원받았으니까. 아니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원받은 백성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어겼잖아요. 예?
그래서 이 범죄한 것들 때문에 하나님이 말씀하시는데 뭐 어떻게 하세요? 그들의 원수 앞에서 능히 맞서지 못하고, 맞서지 못해 전쟁에서 이기, 이길 수 없다는 거예요. 그들 앞에 돌아선다니 이는 그들, 그들도 온전히 음? 하나님께 바쳐진 물건을 훔쳐간 것 때문에 너희들이 전쟁에 패하게 될 것이고, 내가 너희와 이제 함께하지 않을 것이고, 그, 그를 언제 드디어 재버릴 때까지는 함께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뭐가 필요해요? 우리에게 회개가 필요한 거예요. 음? 우리 거룩한 영성이 필요한 겁니다. 음? 우리가 늘 기도하잖아요. 어느 정도로 생각이 안 나니까 어떨 때는 어떻게 돼요? 하나님 알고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 에? 알고 지은 죄 모르고 지은, 모르고 지은 죄라도 있으면은 용서해 달라는 겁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께 바쳐진 것은 뭘 의미해요? 죽음을 의미해요. 하나님 내게 바쳐진 걸 가져간 사람은 죽음으로 이 문제를 해결해라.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 온전히 바쳐진 물건, 온전히 하나님께 온전히 바쳐진 거예요. 음? 여리고에 있는 모든 것들은. 음? 자, 그래서 오늘 십삼 절에 다시 한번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너는 일어나서 백성을 거룩하게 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내일을 위하여 스스로 거룩하게 하라. 어? 이스라엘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에 이스라엘아 너희 가운데, 가운데 온전히 바친 물건이 있나니 너희가 그 온전히 바친 물건을 너희 가운데서 제하기까지는 내 원수들 앞에 능히 맞서지 못하리라. 어? 이기지 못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가 때로는 힘들고 어렵고 고난이 오고 문제가 오고 계속 안 풀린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뒤돌아봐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하나님 앞에 가로막힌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어? 하나님, 무엇이 문제가 있습니까? 본격적으로 기도하고 회개하고 하나님께 묻는 기도해야 돼요. 아멘? 풀고 나가야 돼요. 여호수아가 장로들과 함께 기도하잖아요. 땅에 엎드려서 머리를 그냥 땅에 대고 재를 뿌리면서 하나님 어떻게 된 겁니까? 하나님 어떻게 된 겁니까? 그때 하나님이 어떻게 돼요? 즉시 너 왜 이러고 있어? 응? 하나님이 말씀 주시잖아요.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서 회개하고 기도하고, 어? 하나님 뭔가가 막혀 있어요. 형, 하나님 형통해야 될 인생이 불통되고 뭔가가 안 풀립니다. 하나님 풀어주옵소서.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내가 범죄한 게 있습니까? 하나님 회개합니다. 생각하면서 회개하는 거예요. 자녀들이 범죄한 거 있습니까? 우리 가정 가문에 조상이 범죄한 게 있습니까? 하나님 풀어주옵소서. 용서해 주옵소서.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진짜 기도해야 돼요.
이 아간의 범죄를 통해서 우리가 너무나 많은 것들을 깨달을 게 있어요. 음? 아간이 한 명이 범죄했는데 전쟁에 패하게 되고 서른여섯 명이 죽고 아간이 범죄했는데 뭐라 그래요? 이스라엘이 범죄했노라. 어? 이스라엘이 범죄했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것이 어? 죄가 원수예요. 죄가. 어? 그 죄를 회개하고 씻어내고 쓴뿌리를 잘라, 잘라내 버려야지만이 우리가 그때부터 대적과 싸워서 이기게 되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대적, 세상과 이기고 사단과 약한 영과 이기고 나 자신을 이기고 흑암을 이길 수 있는 길은 거룩한 자가 이길 수 있는 거예요.
아멘.
거룩한 백성이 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스라엘과 함께한 거예요. 어?
아멘.
거룩한 백성. 그런데 거룩한 백성이 타락하고 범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면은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 네 힘으로 네가 한번 해봐. 그때부터 고난이 시작되게 되는 겁니다. 어? 그래서 칠 장 십오 절에 하나님의 심판이, 음? 하나님의 심, 하나님의 심판을 명하셔요. 범죄한 그와 그의 모든 물건과 그의 가족을 어떻게 돼요? 죽이라는 거예요. 어? 기가 막히죠. 어? 그래서 죄인은 죽음으로 그 사람의 모든 죄가 사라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힘으로 우리 능력으로 안 되기 때문에 구원받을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그 피로 우리를 죄와 저주에서 구원해 주신 거예요.
아멘.
우리 능력으로 안 되기 때문에 예수님이 대신 죽어주신, 죽어주시는 것이라니까. 어? 그래서 예수님이 대속제물로 오신 거예요. 어? 그냥, 그냥 십자가에 죽으신 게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는 신앙생활하면서 늘 또, 또 뒤돌아보고 또 조심하고 또 조심하고 그런 말이 있더라고 우리나라에. 돌다리도 두들겨 가라. 이건 뭐예요? 조심하라는 거예요. 응? 무엇을요? 늘 욥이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했던 것처럼, 응? 제사 드렸던 것처럼 우리 자녀들이 혹시 하나님의 범죄하지 않았을까? 늘 희생제사 드렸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신앙생활 할 때, 응? 응답받고 잘 되고 뭐가 되, 잘 되고 응답받고 그런다고 막 그런 게 아니고 늘 하나님 앞에 내가 범죄한 것이 없는가? 어? 회개하고 또 뒤돌아보고 음? 그런 신앙생활이 돼야 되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너라는 거는 이거는 겁이 많아서 그렇게 하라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조심하는 거랑 겁이 많은 거랑 완전히 틀린 거예요. 예? 그런 말이 있죠. 불조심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다. 왜? 불이 한번 나게 되면은 모든 게 다 사라지는 거예요. 목숨도 사라지고 전 재산도 사라져버리고. 예?
그래서 우리가 기도를 많이 하는 것도 좋습니다. 말씀을 굳게 딱 붙잡는 것도 좋아요. 그러나 축복의 통로가 막혀 있는가? 응? 그걸 살펴봐야 돼. 축복의 통로가. 기도 많이 하는데 말씀 붙잡고 있는데 축복의 통로가 막혀 있다? 안 되잖아요. 그 축복의 통로가 누가 막고 있어요? 죄가 가로막고 있는 거예요. 어? 그죠? 이거를, 이거를 회개하는 겁니다. 우리의 쓴뿌리와 범죄로 죄악으로 말미암아 한순간의 실수로 말미암아 무너질 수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깨어서 기도하고, 그죠? 정신을 차리고 깨어서 기도하고 귀신 쫓아내고 병, 막 병든 사람 치유하는 것도 중요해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 우리가 거룩한 자로 믿음의 사람으로 우리가 서야 되는 겁니다. 음? 그래서 음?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예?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견물생심이라고 자꾸 세상을 바라보고 물질을 바라보고 뭔가를 동경하고 바라보게 되면은 그게 우리 마음에 딱 들어오게 되는 거예요. 어? 그게 들어오는 순간서부터 어? 탐심이, 그죠? 어? 점점 커져가지고 욕심이 되게 되는 거예요. 어? 그게 커지게 되면 나중에 어떻게 돼요? 사망으로 가게 되는 겁니다. 음? 그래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세상 물욕으로 채워지게 되면은 영은 죽어가게 되는 거예요. 어? 물욕으로 채워지게 되면은. 음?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우리 자신을 뒤돌아보고 우리 옷을 날마다 빠는 거예요. 회개하는 거예요. 말씀으로 닦아내고 기도로 닦아내고 하나님 내게 성령과 능력 부어주셔서 늘 승리할 수 있도록 영적 전쟁에 날마다 승리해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이성은 작은 성이에요. 작은 성. 이건 뭐예요? 조그만한 죄, 조그만한 죄를 간과하지 마라. 조그만한 죄를, 조그만한 문제를 간과하지 말고 기도하고, 음? 이 정도는 되겠지. 아닙니다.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 주간의 삶도, 남은, 남은 한 주간의 삶도 영적 전투에서 기도하다 응답받고 승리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